289장입니다. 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 계신 후 변하여 새 사람 되고 내가 늘 바라던 참빛을 찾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물문득 내 맘에 기쁨이 넘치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 계신 후 망령된 맹세를 끊고 머리털보다도 더 많던 내 죄가 눈보다 희어졌네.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물문득 내 맘에 기쁨이 넘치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내 맘의 소망을 든든히 가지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의심의 구름이 사라져버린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물문득 내 맘에 기쁨이 넘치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가다가 밝은 빛 홀연히 비쳐 저 멀리 하늘문 환하게 보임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물문득 내 맘에 기쁨이 넘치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내가 저 천성에 올라가 살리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천성에 올라가 주님을 뵈리니 그 기쁨 비길 데 없네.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물밑은 내 맘에 기쁨이 넘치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오늘 이 새벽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24장 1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24장 1절에서 10절 말씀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다시 이스라엘을 향하여 진노하사 그들을 치시려고 다윗을 격동시키사 가서 이스라엘과 유다의 인구를 조사하라 하신지라.
이에 왕이 그렇게 있는 사령관과 요압에게 이르되, 너는 이스라엘 모든 처가 가운데로 다니며 이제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인구를 조사하여 백성의 수를 내게 보고하라 하니.
요압이 왕께 아뢰되 이 백성이 얼마든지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100배나 더하게 하사 내 주 왕이 눈으로 보게 하시기를 원하나이다. 그런데 내 주 왕은 어찌하여 이런 일을 기뻐하시나이까 하되,
왕이 영혼이 요압과 그의 사령관들을 재촉하였다. 요압과 사령관들이 이스라엘 인구를 조사하려고 왕 앞에서 나가
요단을 건너 갓 골짜기 가운데 성읍 아로엘 오른쪽 곧 야셀 맞은쪽에 이르러 장막을 치고
길르앗에 이르고 단구시 땅에 이르고 또 단에 이르러 산으로 돌아.
두로 견관성에 이르고 히위 사람과 가나안 사람의 모든 성읍에 이르고 유다 남쪽에 나와 브엘세바에 이르니라.
그들 무리가 궁궐을 두루 돌아
요압이 백성의 수를 왕께 보고하니 곧 이스라엘에서 칼을 빼는 담대한 자가 80만 명이요 유다 사람이 50만 명이었더라. 다윗이 백성을 조사한 후에 그의 마음에 자책하고 다윗이 여호와께 아뢰되 내가 이 일을 행함으로 큰 죄를 범한나이다. 여호와여 이제 간구하옵나니 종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내가 심히 미련하게 행하였나이다 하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언제나 살아계셔서 우리를 가장 잘 아시고 우리의 형편과 처지를 너무나 잘 아신 하나님, 오늘도 저희를 주님 앞에 왔습니다. 저희들 오늘도 주의 예수 이름으로 시작하는데 하나님 함께 하셔서 저희들 모든 어떤 환경에서도 늘 주님을 찬양할 수 있는 귀한 믿음 더하여 주셔서 아버지, 저희들 믿음으로 주 앞에 날마다 감사 넘치는 복된 인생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환경 바라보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내가 처한 처지 때문에 신음하지 않도록 주여 은총 베풀어 주시고 오늘도 주 예수의 이름으로 저희들 새 힘을 얻어 또 하루를 아름답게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은총 베풀어 주옵소서. 또 오늘도 말씀을 전하고 듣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오늘도 아버지 마음문이 열려 주의 말씀이 잘 들려지게 하시고 또 그 말씀에 따라 한 걸음 한 걸음 내딛는 거룩한 성도들 되게 해 주옵소서. 이 시간에 주님 앞에 1,000번 예물을 드립니다. 우리 김현희 권사님, 아버지 귀한 딸의 이 예물을 받아 주옵소서. 특별히 아들 최영석과 며느리 유경아, 아버지 가정을 위해 날마다 아버지 제단을 쌓으며 기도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오늘도 이들의 가정을 지켜 인도해 주시고 아버지 축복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또한 우리의 자녀들 원근각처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아버지, 저희들은 할 수가 없으나 우리 주님은 일일이 방문해 주셔서 저희들의 모든 삶을 오늘도 지켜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주여, 오늘도 우리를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새벽에 말씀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사랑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귀하고 복된 새벽입니다. 오늘도 이 귀한 새벽에 나오신 우리 귀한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크신 은총이 여러분에게 충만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시게 되면 다윗이 인구조사를 하는 그런 장면이 나옵니다. 그때에 이 말씀, 1절 말씀을 보시게 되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치려고 하시는데 어떻게 치느냐, 다윗을 경노하게 하셔서 그래서 다윗으로 하여금 이스라엘 나라 백성들을 인구조사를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나님께서 다윗의 마음을 경노하게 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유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볼 때 마땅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이 왕이 다윗이 요압을 시켜가지고 너희들은 온 이스라엘, 그러니까 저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말하자면 백두부터 한라까지 모든 백성을 수를 내게 보고하라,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되죠. 그러자 3절에 요압이 이야기를 합니다.
다윗의 아주 1등 공신이죠. 요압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니, 하나님께서 100배나 더 하실 것인데 왜 굳이 그것을 인구조사하느냐. 이런 일은 하나님 기뻐하지 않습니다라고 이 요압 장군이 얘기할 정도를 보게 되면 그 당시에 인구조사를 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무시하고 그리고 그 당시에 금기되었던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그래서 아무튼 이 다윗은 요압을 시켜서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하여튼 다 인구조사를 이렇게 시키게 됩니다. 우리는 이 장면을 보면서 우리는 지도자를 위해서 많이 기도를 해야 된다는 것을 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도자가 잘못 판단하게 되면 하나님의 진노를 받게 돼요. 그리고 24장 저 뒷쯤에 가게 되면 하나님께서 세 가지 재앙을 제안을 합니다. 야, 다윗아, 너가 이렇게 잘못했으니 내가 세 가지 재앙을 너한테 제안을 하는데 그 중에 무엇을 택할래? 라고 얘기를 하게 됩니다. 그러자 다윗은 그냥 이렇게 역병이 일어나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죽어나는, 그래서 다윗이 역병을 선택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는데, 아무튼 우리가 이 지도자들이 무언가를 선택하고 백성을 다스리고 여러 가지 섬길 때에 어려움 당하지 않도록 우리가 지도자를 위해서 날마다 기도할 필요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또 하나는 뭔가 하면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오직 하나님만 의지해야 된다는 그런 교훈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왜 인구조사가 잘못되었는가? 나라를 잘 다스릴 수 있기 위해서 인구조사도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왜 다윗이 인구조사가 잘못되었는가? 이것은 나라가 이 정도 컸으니까, 아, 내가 이 정도는 되네. 아우, 이 정도 백성이면 충분하지. 어떤 이러한 교만한 마음, 말하자면 자기 자신이 모든 것을 지금까지 온 것이 하나님의 은혜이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여기까지 왔는데 이제는 하나님 없어도 이 정도면 되지 않았을까라고 하는 그런 교만한 마음이 다윗에게 들었기 때문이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정말 사람의 힘을 의지하는 모습, 또 하나님께서는 숫자를 가지고 과시하는 모습을 제일 싫어한다는 사실입니다. 전 목사님들과 어떻게 이렇게 만나고 이런 이야기 저런 이야기를 하게 되면 피하고 싶은 목사님들도 있어요. 왜 안 그렇겠습니까? 그런데 그 피하고 싶은 목사님들이 대부분 어떤 분이냐, 자꾸 자기 자랑하는 사람이에요. 교인이 어떻고 교회가 재정이 어떻고 막 이러면서 막 자기 자랑을 해요. 그러면 그 옆에 있기가 싫어요. 왜? 누구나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람의 힘을 자꾸 과시를 하고 자기가 마치 목회를 물론 잘하겠죠. 그러나 그것이 자기가 잘해서 그런 것처럼 하면 안 된다.
많은 사람들한테 거부감을 느껴요. 우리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누군가가 얘기할 때 자꾸만 자기 자랑하고 뭐 자기 자녀 자랑하고 뭐 어쩌고저쩌고 하면 괜히 기분이 나빠요. 이처럼 하나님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자기 자랑하고 자기가 잘나서 하는 것처럼 이렇게 교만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것을 싫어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가 부흥하게 되면 정말 저와 여러분이 더 겸손하게 섬기는 자가 더 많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조심해야 될 것은 정말 어떤 때 보기에는 기도할 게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그런데 뭐 교회에서도 누군가가 아프고 누군가 막 속을 썩이고 막 문제를 일으키고 그러면 기도할 것이 많아요. 그런 때는 기도하고 그냥 더 조심하고 더 겸손한데, 교회가 평안하고 별 기도할 제목이 없는 것 같고 이러면 사람들이 마음이 헤어지고 헤어지면서 새벽 기도도 잘 쌓지 않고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 우리는 조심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섰을 때 넘어질까 우리가 조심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무슨 얘기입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늘 하나님 앞에 겸손함을 잃지 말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행복하게 살려면 어떤 삶이 가장 행복한 마음인가? 겸손한 마음을 가질 때 가장 행복한 거예요. 우리가 무엇을 많이 갖겠다고 욕심을 부리게 되면 행복할 수가 없습니다. 또 내가 무언가를 갖지 않았다고 불평하게 되면 그것도 역시 행복한 마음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것도 감사하고 저것도 감사하고 모든 나의 형편과 처지를 하나님께서 이렇게 인도하셨는데 제가 얼마나 더 감사합니까? 라고 하는 그런 감사하는 마음, 그래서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하는 그런 모습, 겸손한 삶, 이럴 때 우리 삶이 행복해지는 줄로 믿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우리가 영적인 교만이라는 영혼의 바이러스가 들어오게 되면 마치 중세기에 페스트가 온 유럽을 덮쳤던 것처럼 영성을 강조하는 그런 시대에 영성의 바이러스가 더 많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럴 때일수록 더 낮추고 더 겸손해서 정말 우리가 일상생활에 있어서도 우리가 교회 생활에 있어서도 우리가 사회생활에 있어서도 겸손한 자에게 하나님께서는 더 축복을 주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내 자신을 말로만 이렇게 내 자신을 내세울 것이 아니라 행동으로 내가 하나님의 예수님을 점점 닮아가는 그런 삶을 살아갈 때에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크신 은총으로 날마다 함께 하시는 우리 귀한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